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아, 이번 시간 문제는 아주 기묘한 이런 문제인데요. 자, 백에 예, 이렇게 귀로 빈삼각으로 꼬부린 장면입니다. 이게 일단 백의 입장에서는 최강으로 버티겠다 이런 수인데, 이거를 꼬부리지 않고요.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붙이는 거는, 여기를 붙이는 거는 흑이 젖혀서, 예, 이거 뭐 삼공밖에 안 되기, 안 되기 때문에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일단 여기서 백은 꼬부려 가지고요, 궁도를 최대한 넓히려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 그럼 흑이 어떻게 백돌들을 공격을 할지, 일단 먼저 이걸 왜 이렇게 뒀는지를 알아야 될 겁니다. 지금 흑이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 끊으면 끊으면 백이 먹여쳐서 패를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뭔가 좀 끊는 건 아닌 것 같다. 예. 그렇다고 바깥쪽에서 흑이 젖히는 거는 요렇게 붙여버리면요, 두 점이 넘어가질 못하죠. 넘어가려고 해도 백이 단수 쳐가지고요, 이 흑돌 두 점이 잡히게, 잡히게 되기 때문에. 자, 하지만 여기서 이제 흑은 아주 정확한, 정확한 수순을 둬야 되는데, 일단 흑의 첫 번째 수, 요렇게 꼬부리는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젖혀서 이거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됐죠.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이 이 빈삼각으로 꼬부리면 백이 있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꼬부려야 되는데요. 이때 잘 둬야 됩니다. 여기서 그냥 손 따라서 요렇게 흑이 찌는 거는 백이 이어서요. 이거는 사공도가 아니죠. 빅입니다. 빅. 이거는. 이거 빅이에요. 예. 흑이 바깥쪽 공배를 다 만약에 메워도 안에서 예, 백돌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먼저 둬서. 자, 그래서 백이 이렇게 꼬부렸을 때 잘 둬야 되는데요. 흑은 찌르는 게 아니라 여기를 일단 끊어야 됩니다. 계속해서 그러면 백이 단수를 치는데, 이때 이렇게 뒤에서 단수 치고요. 따낼 때 끊어서 이 백돌 넉점 후절수로 잡는 거죠. 이렇게 돼서 결국 백돌들이 이거는 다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 크기 끊어도 똑같을 것 같지만 끊으면은 백이 이제 먹여쳐서 패를 한다는 게 한 가지 함정. 뒤에서 단수 치면은요 똑같아요. 예, 이거 두면은 물론 여기서 이렇게 둔 거는 백이 살지만 이건 빈삼각으로 두고 따내는 건 젖혀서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이 집을 만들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고 따낼 때 끊어버리면 결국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아주 멋진 이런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